저녁밥 대신 이걸 먹으세요. 살이 쑥쑥 빠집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하루 종일 식단을 잘 지켰는데 저녁이 되면 폭식 충동이 올라오고 결국 라면이나 밥 한 공기로 마무리하면서 내일 다시 시작하지 뭐. 이렇게 다이어트는 매일 무너지고 맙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당신은 분명 바뀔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저녁밥 대신에 먹으면 살이 쭉 빠지는 음식 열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무작정 굶는 대신 맛도 있고 포만감도 있는 건강한 대안을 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첫 번째, 단백질 쉐이크 혹은 두부 샐러드입니다. 저녁에는 탄수화물보다 단백질 중심 식단이 좋습니다. 그 이유는 저녁 시간엔 에너지 소비가 거의 없기 때문에 밥처럼 흡수 빠른 탄수화물은 곧바로 지방으로 저장되기 쉽기 때문이죠. 하지만 단백질은 다릅니다. 칼로리는 낮지만 포만감은 오래가고 근육을 지켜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운동 후 회복에도 좋고요. 두부 샐러드는 만들기도 간편합니다. 찬 두부에 양상추나 방울토마토, 아보카도 한 조각, 그리고 발사믹 드레싱을 살짝 뿌려 먹으면 든든하고 맛있는 저녁 한 끼가 완성됩니다. 두 번째, 삶은 달걀 두 개와 방울토마토입니다. 간단한 조합이지만 이거 하나만 지켜도 야식 욕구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삶은 달걀은 단백질과 지방이 적절히 들어있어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고 다음날 아침에도 속이 편합니다. 여기에 방울토마토를 곁들이면 입이 심심하지 않고 비타민도 보충됩니다. 특히 탄수화물 중독을 끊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하는 조합입니다. 세 번째, 귀리죽이나 렌틸콩죽 한 그릇입니다. 밥이 아니면 허전하다는 분들에겐 이 메뉴가 딱입니다. 귀리와 렌틸콩은 혈당지수가 낮아 인슐린을 자극하지 않기 때문에 야식 욕구나 폭식으로 이어질 확률이 낮습니다. 섬유질이 풍부해 배가 금방 부르고 소화도 잘 되기 때문에 속이 더부룩하지 않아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전자레인지로 삼 분이면 조리 가능하고 간단한 채소나 김가루를 올려 먹으면 맛과 식감도 좋아집니다. 네 번째, 닭가슴살 구이와 양배추 무침입니다. 닭가슴살은 다이어터들에겐 익숙한 메뉴죠. 기름기 없이 굽거나 에어프라이어에 돌려 바삭하게 만든 닭가슴살은 단백질은 높고 지방은 거의 없습니다. 여기에 양배추 무침을 곁들이면 위 보호에도 효과적입니다. 양배추는 위 점막을 부드럽게 감싸주는 식이섬유가 많고 소화에도 좋아 저녁 메뉴로 정말 좋습니다.
이 조합은 다음날 아침 공복 혈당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살을 빼고 싶다면 꼭 시도해보세요. 다섯 번째, 사과 반 개와 그릭 요거트 한 컵입니다. 저녁엔 입이 너무 심심해요. 이런 분들 많으시죠? 그럴 땐 군것질 대신 사과와 그릭 요거트 조합을 추천합니다. 사과는 섬유질이 풍부하고 당분도 낮아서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으면서도 달콤한 맛을 줍니다. 그릭 요거트는 단백질이 많고 소화를 도와 속이 더부룩하지 않고 편안하게 마무리할 수 있어요. 단 플레인 요거트를 선택하는 것 잊지 마세요. 시판 요거트는 대부분 설탕이 많습니다. 여섯 번째, 단호박찜입니다. 단호박은 자연스럽게 달콤한 맛이 나면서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는 저탄수화물 식재료입니다. 포만감은 좋은데 칼로리는 낮고 베타카로틴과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다이어트 중에도 만족스럽게 먹을 수 있어요. 전자레인지에 단호박을 사십오 분만 돌려도 부드럽고 말랑하게 익습니다. 입이 심심할 때 밥 대신 따뜻한 단호박찜 한 접시로 만족감을 채워보세요. 첫 번째, 양배추찜과 브로콜리입니다. 양배추와 브로콜리는 위장을 편안하게 해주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소화와 배변 활동에도 좋습니다. 저녁 시간대에 속을 가볍게 비우고 싶을 때 제격이에요. 조리법은 간단합니다. 양배추는 전자레인지에 이십삼 분, 브로콜리는 끓는 물에 일 분 정도만 데쳐주세요. 허브솔트나 들깨가루를 살짝 뿌리면 고소한 향까지 더해져 먹기 편하고 맛도 좋아집니다. 여덟 번째, 고구마 한 개입니다. 고구마는 지아이 지수가 낮고 식이섬유와 천연당이 풍부해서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으면서도 포만감은 확실히 채워주는 탄수화물입니다. 작은 고구마 하나를 껍질째 찌거나 에어프라이어에 구워 먹으면 속은 촉촉하고 겉은 달콤하게 캐러멜화돼서 저녁 디저트처럼 즐길 수 있어요. 특히 야식이 당기는 밤에는 이 고구마 하나가 훌륭한 대안이 됩니다. 아홉 번째, 병아리콩 샐러드입니다. 병아리콩은 식물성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한 슈퍼푸드입니다. 한번 삶아두면 며칠간 보관이 가능하고 다양한 채소와 곁들여 간편한 샐러드로 활용할 수 있어요. 방울토마토, 오이, 파프리카를 잘게 썰고 삶은 병아리콩과 함께 섞은 후 올리브오일과 레몬즙을 살짝 더하면 상큼하고 포만감 있는 한 끼가 완성됩니다. 무거운 밥 대신 입도 즐겁고 몸도 가벼워지는 조합입니다. 열 번째, 미역국과 삶은 달걀입니다. 따뜻한 국물이 땡기는 저녁엔 기름 없이 끓인 미역국이 속을 편하게 해줍니다.
미역에는 요오드와 칼슘이 풍부하고 칼로리도 낮아 다이어트에 아주 유리하죠. 간은 소금이나 간장으로만 심플하게 기름을 넣지 않고 깔끔하게 끓이는 게 포인트입니다. 여기에 삶은 달걀 하나만 더해도 단백질까지 보충된 완벽한 저녁이 됩니다. 국 한 숟갈로 몸과 마음을 동시에 위로해보세요. 이제 총 열 가지 저녁밥 대신 먹을 수 있는 건강한 식단들을 모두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다이어트는 참는 게 아닙니다. 무엇을 먹고 어떻게 바꾸느냐가 전부입니다. 굶지 마세요. 이 음식들로 충분히 맛있고 건강하게 살을 뺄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부터 이 중 하나만이라도 선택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결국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정보가 유익하셨나요? 건강을 위해서 좋아요를 체크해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다음 편도 건강한 삶을 위해 구독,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